타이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기사 박경근입니다. 자, 오늘은 LG배 본선 8강이 진행이 됐고요. 한국과 중국의 프로기사가 각각 4명씩 나란히 진출을 했기 때문에 한중전 4판의 대결로 진행이 됐는데요. 그 중에서 한국에서는 이 신진서 구단과 변상일 구단이 승전보를 알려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메인으로 살펴봤던 변상일 구단의 대국을 하이라이트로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대국은 변상일 구단의 흑번으로 시작이 돼서 현재까지는 무난하게 진행이 됐죠. 이곳을 백이 3-3을 도려내면서 실리를 차지를 했는데 바로 이 장면에서 변상일 구단이 멋진 행마가 등장을 하죠. 바로 이수였는데 사실 이수로는 흑이 모양은 안 좋지만 이렇게 움직이는 수가 존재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변상일 구단은 과감하게 어차피 이렇게 모양 나쁜 싸움을 펼칠 바에는 이렇게 선수 교환을 해서 우하귀 쪽에서 유리한 축머리로 이용을 해보겠다라고 의도를 밝혔고요. 왕싱하오 선수도 기세상 반발을 꾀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받아두는 게 정수라고 판단을 해서 이렇게 받아둡니다. 재차 들여다보면서 백에게 이 응수까지 강요를 하고 이제 우하귀를 정리를 해가죠. 일반적으로라면 백이 이 자리를 끊고 잡아내면서 정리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은 이렇게 흑이 한 점을 축으로 잡을 수 있으면 자체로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백은 최소한 반대편에서 강력한 축머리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 같은 경우에는 이 흑돌 한 점이나 이 흑돌 한 점이나 어차피 가벼운 돌이기 때문에 백이 강력한 축머리를 활용하기는 쉽지가 않죠. 그래서 어차피 축머리로 이점을 보기가 어렵다라고 판단을 해서 실전에는 가만히 때려두고 이어두면서 정리가 됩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정리가 되면서 우하귀 쪽에선 흑이 조금이나마 포인트를 올린 것 같죠. 그리고 나서 이제 왕싱하오 선수는 갈라쳐가는 수를 빠르게 선택을 해갑니다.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바로 이 부분에서 변상일 구단 이곳을 붙여간 수도 굉장히 민첩하고 멋있는 감각이라고 느껴지죠. 하나 붙여두고 젖히고 이렇게 정리를 해간 수법 자체가 오늘의 변상일 구단의 컨디션을 말해주는 바로 그런 장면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흑은 중앙에서도 이득을 볼 수 있는 교환이 되고 귀도 간명하게 처리를 하면서 이 우변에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전장터를 만들어냅니다. 이대로 통 크게 흑집으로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에 왕싱하오 선수도 바로 움직였는데 막상 변상일 구단이 이렇게 압박을 해오자 이 백돌을 전체 다 살리기는 어렵다라고 보고 이렇게 한 점을 내주면서 타협하는 길로 만들어 가고요. 이 장면에서도 흑이 근소하게나마 포인트를 올립니다. 바둑은 아직까지 균형을 잘 맞춰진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흑이 판 자체가 나쁘지 않게 편하게 잘 짜여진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이렇게 진행이 되고 나서 바로 이 장면에서 변상일 구단이 조금은 욕심을 한번 냅니다. 바로 이 자리 들여다본 수인데 사실 이 수로는 가만히 이곳을 늘어두거나 아니면 이런 자리를 두는 게 괜찮았습니다. 백이 젖힌다 하더라도 늘어주게 되면 여전히 여기 끊어가는 자리는 남아있고요. 그리고 이 1의 자리가 이 끊는 곳을 엿보면서 급소 자리에 놓여 있죠. 백이 연결을 하더라도 늘어놓고 연결을 하게 되면 굉장히 좋은 자세로 흑이 정비가 되기 때문에 지금 인공지능은 이런 자리를 추천을 해주고 있었는데요. 한번 욕심을 내죠. 근데 이 장면에서 왕싱하오 선수가 들여다보는데 받아주는 수를 선택을 합니다. 하지만 이 받아준 수는 지금 인공지능은 좋지 못한 행마라고 하고요. 바로 이 장면에서는 백도 애초에 흑의 추천 자리였던 이 자리를 둬서 이 하변 쪽에 흑돌이 더 오기 전에 빠르게 이 하변 흑 모양 발전성을 지워나가는 행마를 했다면 이 자리는 끊기지만 백이 받아주면 사실 이 백돌 한 점 그렇게 대단하지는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진행이 됐다면 흑도 어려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전에는 받아주자 흑이 늘면서 이렇게 된 이상 백이 이 자리까지 안 받을 수가 없고요. 이렇게 수순이 진행이 되면서 흑이 한결 더 기분 좋은 진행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여기서도 이제 왕싱하오 선수는 돌의 방향 자체를 이 중앙으로 선택을 했는데 이곳도 그다지 좋지만은 못했던 방향이라고 하고요. 이 수를 선택한 이유는 곧바로 등장을 하는데 일단은 이 수로는 인공지능은 이런 자리 늘어두거나 아니면 이 돌들이 신경이 쓰이면 이 방향에서 이 돌을 보살펴주는 게 좀 더 괜찮았다고 보고 있었습니다. 왕싱하오 선수가 이 방향을 선택할 한 이유는 바로 이 수에서 나타나는데요. 이 수를 뒀을 때 흑이 예를 들어 이렇게 물러서 주면 그만큼 이득을 취했고 백은 이 아래 부분에서 실리를 차지를 하면서 안형도 확보를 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흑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은 백이 여기서 한번 활용을 하고 이렇게 활용을 하고 차단하는 맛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곳을 계속해서 괴롭혀갈 수 있었던 형태라고 보고 애초에 이 중앙 부분을 날일자를 둔 거죠.
하지만 실전의 변상일 구단은 정확하게 아무런 교환도 해두지 않고 그냥 붙여간 수가 굉장히 좋았고요. 이 수를 둔 이상 백이 단수치고 잇게 되면 이제는 흑이 밀어주지 않죠. 단순히 그냥 건너가게 되면 이 백돌은 고스란히 잡힌 격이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차단을 해야 되는데 그때 건너가게 되면 이런 활용도 할 수가 없죠. 변상일 구단이 정확하게 응수를 하면서 백은 이 부분에서 결국에는 안 좋은 방향 그리고 안 좋은 응수타진이 겹치면서 차이가 조금 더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사실 <clears throat> 현재 흑이 굉장히 기분 좋은 흐름으로 이어지게 됐고요. 이 장면에서도 간결하게 그냥 이 자리를 두텁게 뚫어내면서 변상일 구단이 굉장히 국면을 정리를 잘 해갑니다. 여기서라도 사실 왕싱하오 선수는 여길 젖혀서 만약에 흑이 받아주면은 그때 때리면은 이 자리를 끊어가는 게 불가능하죠. 무조건적으로 많이 이득이 되는 교환이고요. 백이 젖혔을 때 흑이 이곳을 응수를 하면 뚫어놓고 이런 식으로 승부를 걸어갔다면 물론 흑이 유리한 전장은 되겠지만 흑 입장에서도 굉장히 골치가 아플 수 있었다라고 봅니다. 하지만 실전에는 그냥 때려낸 선택이 나오고 흑도 하변을 정비를 해두자 이곳의 실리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제 집균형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백은 어쩔 수 없이 이 중앙을 키워가는 선택을 하는데요. 변상일 구단이 사실 크게 어려운 행마를 구사하지도 않고 알기 쉽게 이렇게 두어가야 될 자리 툭툭 두어가니까 이곳의 발전성은 자연스럽게 지워짐과 동시에 이 흑돌들이 크게 위협을 받고 있지도 않죠. 생각보다는 바둑이 그리 어렵지 않게 정리가 되어 갑니다. 백은 어쩔 수 없이 이런 곳 단점을 지켜가는데 흑도 알기 쉽게 대응을 하고요. 여기서도 변상일 구단 정교하죠. 이 자리를 치받아 두고 여길 들여다보면서 한 번 더 응수를 강요한 이후에 좌변도를 보살펴 줍니다. 좌변도를 보살피자 이제 마지막 승부수로 백은 이 중앙 흑돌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 흑돌은 사실 한눈에 보기에도 잡으러 가기가 굉장히 어려워 보이죠. 일단 칼을 빼들기는 빼들지만 결국에는 백이 공격을 통해서 이득을 본 건 이 작은 빵따냄 하나였고요. 이 정도 집 이득을 봐서는 그 전에 무너진 집 균형을 따라잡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결국 좀 더 수순이 이어졌지만 네, 변상일 구단이 최후의 결정타를 날리면서 이 바둑은 마무리가 됐고요. 이렇게 변상일 구단의 승전보를 전하게 됐고요. LG배 4강에서는 신진서 구단과 커제 구단, 그리고 변상일 구단과 미위팅 구단의 대진이 완성이 됐는데 그 4강전까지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